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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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어떠세요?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샥샥샥샥샥 슉슉슉. <laughs> 이제 부끄러움이 없어. 자, 오늘 여러분 바구니, 꽃바구니입니다. <laughs> 제가 요즘에 아주 장미에 미쳐있기 때문에 장미 가든을 이렇게 확 담은 듯한 그런 바구니, 흠뻑 흙을 탁 파온 듯한 그런 느낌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바구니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바구니에 플로럴 폼을 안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그러려니까 굉장히 낮아요. 그러면 물도 많이 출렁거릴 것 같고 장미를 이만큼 위로 올릴 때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플로럴 폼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오늘 노틀담 장미와 라떼 장미, 그리고 얘는 이름을 여전히 모르고 있지만 이 장미, 그리고 얘가 도른인 것 같긴 한데 도른 장미 등등 장미를 준비를 했거든요. 장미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아, 향도 너무 좋아요. 이 장미들을 넣어줄 겁니다. 아, 넣기 전에 지금 여기 부분들 보이잖아요. 이거를 살짝 가려주는 용도로 저는 허브, 민트 준비했거든요. 민트로 올리는 것도 있고 뭐 약간 보이는 구멍 사이로 이파리가 약간 살짝 보이는 거를 좀 이걸로 가려주기도 하고, 그리고 위로 올립니다. 안에 포트 흙을 낮게 여기 있어서 이렇게 우리가 사각형으로 이렇게 삽으로 톡톡톡 치고 밑에 탁탁 해서 네모나게 딱 해서 퍼내서 여기다 탁 넣는 듯한 느낌이라 그럴까? <laughs> 허브 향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. 지금 사방에 약간의 허브를 넣었어요. 여기 이제 장미들이 들어갈 겁니다. 아, 너무 예쁘다. 장미. 예쁜 장미들을 넣되 너무 안쪽에 막 지그재그로 넣어서 밑에 줄기가 보일 텐데 그냥 못났게 안 보이게 거의 선을 조금 이렇게 가지런하게 둘 수 있도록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장미가 위에서는 이게 얼굴이 이제 자라면서 커지면서 이렇게 꼬꾸라질 수는 있지만 땅에서는 너무 많은 지그재그는 없을 거라는 저 혼자만의 상상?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넣어주고, 좀 깊게 이게 짧은 거는 굳이 바깥에 이렇게 걸치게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안쪽에 이렇게 옆선을 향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짝 넣어주렵니다.
노틀담을 살짝 이렇게 벌려줄게요. 와, 노틀담에는 이런 거가 핍니까? 노틀담에서 피는 장미라서 노틀담인 것인지 참. 이렇게 세 개만 놔뒀는데도 너무 예뻐요. 더 노틀담, 노틀담. 너무 새 너무 좋다. 이렇게 넣어주고 옆에 라떼. 아, 카페 라떼도 너무 예쁘다. 노틀담의 꽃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고급지죠? 일직선으로 위로 쭉. 각도만 재미있게 좀 쓸게요. 많이 깊게 들어간 거는 이파리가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제거해서 들어가고, 여기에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Princess of Veil이라는 장미예요. 이건 선물 받았어요, 여러분. 제가 다음 주에 있을 웨딩 수업에도 이걸 쓰려고 생각을 하는데 미리 써봅니다. 너무 예쁘다. 한 송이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쓸까 하다가 오늘 이 수업에 딱 얘는 정점으로 좀 올려볼까 봐요. 네, 너무 예쁘잖아. 그리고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이거 웨딩 부케 하면 너무 예쁘겠죠? 같은 선에 있는 것 같잖아요. 그죠? 이러면 이때 이거를 내려도 되고요. 아니면 다른 꽃을 넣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좀 높낮이를 좀 다르게 해주거나 아니면 각도를 조금 돌려서 좀 다르게 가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너무 지금 꽉 들어가 있어서 굳이 자리 이동은 하지 않을게요. 이렇게 다른 것도 넣어볼게요, 여러분. 여기에 저는 요런 델피늄으로 좀 채우기도 하고 약간 튀어나오기도 하고 갖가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. 몽우리는 위로 올려서 이게 하늘 색깔이 되게 로맨틱하게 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파리를 다 제거하지 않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내추럴 중에서도 가든의 그 느낌을 살리는 거기 때문에 이파리가 좀 어지럽게 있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바구니가 조금 깊어서 손 넣는 게 조금 버겁기는 한데 괜찮습니다.
꽃잎 하나하나가 너무 여리여리하고 근데 색감은 너무, 너무 러블리해가지고 진짜 귀여워 죽겠어. 밑에 줄기 잘 보면서 해야 합니다. 너무 각도를 많이 주는 것보다 위로 올리는 식으로 가야 돼요. 그래서 밑에 이렇게 봤을 때 줄기가 이렇게 거의 위를 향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 이거 안 돼요. <laughs> 나 너무 행동이 과했나? 그건 안 됩니다. 여기에 퐁퐁이 소구, 그리고 하나 더 마가렛 넣어줄게요. 마가렛 요즘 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산 거는 좀 물내림이 심했어요. 그래서 엄청 힘들게 얘를 꿋꿋하게 세웠어요. 이게 높이가 저랑 맞아야 되는데 이게 카메라 높이에 맞추다 보니까 이게 손 넣기가 너무 어렵다. 여기다가 칼랑코에가 있는데요. 이 칼랑코에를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좀 짧게 해서 밑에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공간에다가 이 칼랑코에로 넣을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약간 그 대나무 이런 창가에 이렇게 사이에 보면은 뭔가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칼랑코에를 가지고 한번 새롭게 안에까지 디테일을 살려보도록 할게요. 이런 작업 굳이 뭐 사실 판매를 한다고 하면 이런 꽃 하면 너무 아까워서 못해요. 네, 그게 아닌 다른 작품을 해야 할 때는 이런 거 하나하나 세심하게 하면은 아니 되게 예뻐요. 칼랑코에 컬러감도 지금 되게 뭐라 그럴까, 좀 진한 컬러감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또 많이 들어가면 그렇게 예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안에 깊게 넣어서 좀 더 이 바구니랑 가깝게 가서 집어넣어줘요. 이렇게. 보이시나요, <laughs> 여러분? 안쪽에 깊게 해서 주황 색깔이 살짝 보이게 하고, 다른 소재도 있으면 소재를 위쪽을 향해 가지고 다시 뽑아줍니다. 어떤 소재든 상관없지만 꽃을 메인으로 하는 컬러감과 좀 어울릴 만한, 그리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 그 컬러감이 정말 들어맞는지를 좀 더 고심한다면 꽃만 예쁜 게 아니라 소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해서 구입을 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.
그리고 이거는 바구니를 이렇게 잡을 생각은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 같이 그냥 바구니 형태를 갖고 있어서 어디에 이렇게 장식 효과 같이 보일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거니까 위로 그냥 더 높이 높이 내가 어떻게 쓸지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. 바구니를 잡는 형태로 해서 디자인 들어갈 건지 아닌지 이런 것도 고민해 보시면 디자인의 라인 같은 것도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왁스가 아니라 옥시입니다. 얘 하나만 넣을게요. 너무 예쁘다. 그죠? 장미를 더 넣을 겁니다, 여러분. 근데 다른 거 넣을 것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거기에 맞춰서 들어가려고 중간에 장미를 멈췄어요. 자, 그 다음에 주황 색깔 butterfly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Butterfly ranunculus? 이 주황색이 어떻게 쓰면은 되게 동양스러운 게 되고요. 어떻게 쓰면은 되게 막 그냥 아시죠? 뭔가 다른 느낌이 나. 풀떼기 남길게요. 이것도 처진 것만 제거하고요. 위에는 남겨놓겠습니다. 이런 아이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Long and low라는 것 자체는 왜 그런 long and low라는 거는 여러분 그냥 길고 짧은 거 이런 개념으로 생각한다기보다 이 long and low라는 길고 짧은 centerpiece는 진짜 하나의 땅에서 튀어나오는 그 꽃을 표현을 하려는 디자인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더 쉽지 않을까 싶어요. 꽃들은 길이감은 땅에 그 자기가 먹을 수 있는 그 영양분에 따라 그 종류에 따라 길이는 너무나 천차만별로 다르게 커갑니다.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테이블에 놔두는 장식으로 활용을 하는 디자인을 착안해서 만들어진 이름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되게 안경을 끼고 이야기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long and low 길고 짧음을 좀 표현하고 거기에서 좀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나는 뭔가 땅에서 이렇게 자라는 걸 한번 표현해 볼 거야. 그 느낌을 살린다면 그게 long and low centerpiece입니다.
대기호가 어디예요?
예?
대기호?
저예요. 감사합니다.
한번 갖고 올게요.
네.
그래서 높낮이를 주면서 깊이감도 주고 낮은 거 위로 올리는 거. 근데 내가 어떤 화기냐, 어떤 바구니냐, 어떠한 뭐 포트, 뭐 어떤 거냐에 따라 뭐 그리고 높이뿐만 아니라 그리고 너비 뭐 다양한 걸 지금 저 <laughs> 조명 꺼지고 켜지고 하면서 지금 다 까먹었어. <laughs> 높고 낮음을 표현하면서 흐름도 그게 그 높고 낮음 자체가 흐름이거든요. 이 흐름을 어떻게 줄 건지를 머리에 좀 미리 스케치를 해놓고 계속 갑니다. 네, 계속 갑니다. 네, 아까 넣으려고 했던 장미들을 이제 속속들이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앞쪽에, 아, 앞쪽이란다. 제가 한 면은 지금 이 도름과 그리고 노틀담 도름 이런 식으로 꽃을 약간 더 재미있게 앞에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다시 나오고 들어가고 튀어나오고 조금 더 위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서로 약간 쳐다보는 이런 라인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했거든요. 자, 여기에 이제 여러분 일기 읽어볼게요. <laughs> 12월 31일 목요일 떡볶이 사 먹기. 나는 학원에 가면서 떡볶이 집을 들렸다. 나는 먹고 싶었는 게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메추리알 200원이 먹었다. <laughs> 어떻게 먹었냐면 소금에 찍어 먹지 않고 떡볶이 양념에다가 찍어 먹었다. 너무나도 맛이 있었다. 나는 또 먹고 또 먹고 싶었지만 참았다. 나는 메추리알을 먹고 오뎅 국물을 먹었다. 우리도 떡볶이 집을 하여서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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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싶다. <laughs> 떡볶이, 메추리알 개수가 6개였나 봅니다. 6개를 그려놨어. <laughs> 200원에. 응? 어떻게 먹었냐면 떡볶이 양념에 그 계란을, 여러분도 그런 거 좋아하세요? 떡볶이 국물에 양념에 계란을 으깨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포크로 눌러가지고 양념장이 거기 스며들게 해서 탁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요. 그게 이 어렸을 때 이 경험이 이게 들어가 있나 봅니다. 네? <laughs> 아, 200원치 먹어도 맛있었던 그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떡볶이 200원에 말도 안 돼 소금 뿌리시겠죠? 네? <laughs> 자, 넘어갑니다. 오늘 뒤에 이제 장미를 넣어볼게요. 작은 사만다로 이쪽 면에다가 아예 바깥으로 훅 나와버려야 되겠다. 그리고 여기가 좀 도드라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남겨놓은 하나의 이 butterfly ranunculus를 앞쪽으로 해서 줄기가 도드라지는 부분들을 이파리로 좀 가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과하게 위로 올라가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각도가 약간 사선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이렇게 모아지는 듯한 느낌이고 앞뒤가 다른 게 저는 좋더라고요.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남아있는 소재로 주변에 좀 작은 꽃 몽우리가 혹시나 뭐 델피늄이나 이런 거 있으면 마지막에 이제 중간중간에 다 꽃들이 핀 건 아니잖아요. 몽우리도 있을 거고 뭐 꽃잎이 떨어진 것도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몽우리가 된 거, 아니 옆에 약간 살짝 떨어졌지만 예쁜 거 이런 게 있으면 같이 응용을 해주시면 더 그 가든 스타일의 바구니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자, 됐습니다, 여러분. 아, 너무 예쁘다. 어디 한켠에다가 이렇게 모서리 같은 데다가 이렇게 탁 놔둬도 너무 예뻐요. 아, 이 장미는 탈리샤라는 주황 색깔 장미예요. 네, 한 송 있어서 넣어봤습니다. 이렇게 앞뒤가 다른 예쁜 바구니 됐습니다. 오늘 진짜 낙엽이 은행나무 잎이 엄청 많이 떨어진 가을 날씨거든요. 분위기도 너무 좋고 오늘 여기 바깥과 오늘의 이 아름다움이 그냥 서로가 스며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주변에 예쁜 낙엽 지는 곳이 있다면 좀 오늘 하루 계속 눈여겨서 보면서 커피 한잔 촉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네, 한 달려보입시다. 짠짠짠짠 짜지징 짠.